좋지 않은 거고 흉터도 남을 수 있고 안 좋은 면이 많은데 왜 할까요? 일종의 흐름이 있어요. 엽기 떡볶이, 엽기 범죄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요새 사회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죠. 아이들이 손목을 긋거나 팔을 긋고 또 피가 나면 그거를 SNS에 올리기도 하는 그런 행동. 그리고 요새 귀 되게 많이 뚫는 아이들 보시죠? 일종의 적인 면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늘고 있는 걸까요? 아이들 마음속에는 어떤 심리가 들어있는 걸까요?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좌절감과 고통이 있더라도 크게 호소를 하지를 못해요. 기본적으로 부모님께 많이 의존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초등학교 5학년쯤 들어가서 사춘기가 생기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자기 인식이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건 굉장히 좋은 현상이에요. 누군가가 자기한테 부당한 걸 강요할 때 왜 이러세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아이가 돼야 되는 거죠. 부모님도 분명히 그걸 원하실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반항하게 되는 거예요. 의식이 깨이니까. 중2병이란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때가 가장 피크로 부모님하고 갈등이 있게 되는 때인데 아이가 심지어 이때는 학원도 거부하고 안 가버리는 사태가 실제로 발생하는 때죠. 그리고 몸집도 커서 부모님이 신체적으로도 제압하기 힘든 때입니다. 심지어 가출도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중2부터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들어가서 결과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믿었던 우리 애가 성적이 형편없을 때 그때 부모님들이 배신감을 느끼고 아이를 좀 더 잡으려고 하는 경향이 그때 생기는데, 그런데 중2 아이들은 더 부모님한테 잡히지 않는 나이죠. 그렇기 때문에 갈등이 극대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칼 들고 부모를 위협하는 경우까지 생겨요. 그 밖에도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는 기본적으로 불안감이나 견딜 수 없는 감정이 극대화됐을 때 감각을 활성화시키거나 변화시켜서 감정을 해소하려는 방법으로 쓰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은 그런 극단적인 방법을 쓰지 않고서는 부모님이 자기 영역을 계속 침범해 들어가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고 또 얘기를 하거든요. 종류도 다양한데요. 손목을 긋거나 팔을 긋는 도 있고 허벅지를 긋는 도 있고 머리를 뽑는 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잘 모르다가 여학생의 경우에도 머리가 듬성듬성 빠져 있는 걸 보고 피부과로 들렀다가 치료를 받다가 결국은 정신과에 오게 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좋지 않은 거고 흉터도 남을 수 있고 안 좋은 면이 많은데 왜 할까요? 그건 해서 얻는 이득이 더 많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를 하고 SNS에 올리는 친구들 있죠. 그런 친구들은 내가 이렇게 힘들어 라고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고 싶어 해요. 위로받고 싶어 하고, 흔히 나쁜 말로는 관종이라고 하는데 심리적인 이유는 그런 요소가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심리적으로 본다면 죄책감이 있는 친구들이 자기 처벌을 하는 행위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남의 처벌을 기다리는 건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불안한 일입니다. 하지만 자기가 자기를 처벌하게 되면 죄 갚음을 하게 되고 불안감이 상당히 줄어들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죄책감이 어디서 오는 걸까요? 어릴 때부터 아이들은 혼나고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여러 일들이 있죠. 학원 숙제를 안 하고 계속 밀려있는 친구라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것도 죄에 해당될 수도 있겠네요. 하는 심리적인 이유 또 한 가지는 더 이상 나를 건드리지 마세요 라는 뜻이 있습니다. 불량배들이 혹시 면도칼 씹고 뱉고 뭐 이런 거 하면서 겁을 주는 영화에 보셨나요? 이렇게 극단적인 행동을 하면 주변 사람들이 주춤하고 함부로 가지 않거든요. 그게 누굴까요? 부모님들이 자기 영역을 함부로 침범하는 것을 함으로 인해서 부모님들을 밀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량배들 얘기를 제가 잠깐 했지만 내가 이렇게 용기 있는 사람이야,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라는 자기 과시의 심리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해석은 사실 청소년들이 또 많이 하잖아요. 자기 개체를 전체를 죽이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자기의 일부분을 손상시키는 겁니다. 마음에 들지 않은 어떤 일부분을 죽이는 방법으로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요, 하면서 이 신체에서 감각이 올라오는 이 현실 감각을 느끼기 위해서 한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기가 살아있는 걸 느끼기 위해서 특정 감각을 세게 넣으면서 자기의 뇌신경계를 활성화하려는 몸부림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선행학습이나 너무 핸드폰을 많이 보는 시각 자극하고도 관련이 있을까요? 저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시각 노출은 많아지면서 몸에서 감각을 받는 그런 상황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몸을 느끼기 위해서 몸을 한다. 머리를 뽑고 피부에서 깊은 감각을 몸에서 올려서 뇌신경계를 안정시키려는 한다고 볼 수도 있다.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이 를 하는 아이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밖에서 보는 것처럼 통증이 심하다거나 하기보다는 뭔가 쾌감으로 느끼는 아이들이 많아요.
원장님, 그러면 도파민을 느끼기에 제일 최상이라고 어떻게 보면 이해해도 되는 걸까요?
사실 중독 문제가 있습니다. 이 강박적인 발모벽, 트리코틸로매니아라고 하는데요. 반복적인 이건 강박 행동으로 볼 수도 있어요. 하지 않으면은 뭔가 기분이 안 좋고 참을 수 없이 좀 불편한데 하고 나면 마음이 편해지는 쾌감을 느끼게 되는 그런 행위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게 되니까 일종의 행위 중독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쾌감을 느낄 만한 곳이 없으면 이렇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온몸으로 실컷 놀고 웃고 움직이고 하는 활동 꼭 아이들에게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20년 동안 대치동 한복판에서 아이들을 보다 보니까요, 일종의 흐름이 있어요. 옛날보다 엽기적인 거에 대해서 엽기 떡볶이, 뭐 엽기 범죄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뭔가 더 자극적이고 더 센 걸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힘들고 그래서 감각적으로도 더 센 자극을 통해서 위안을 얻으려는 그런 시도가 아닐까 생각해 보곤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의 마음을 잘 안아주고 다양하게 땀 흘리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활동들 꼭 해주시고, 행동 자체가 어떻게 보면 관심을 받으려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는 고 생각이 될 때는 더욱이 행동 자체에 관심을 갖지 마시고 도리어 우리 아이의 건강한 부분과 소통한다고 생각하고 대화 나누시는 게 더 아이한테 좋습니다. 를 하는 청소년들 가진 부모님들 굉장히 걱정 많으실 텐데요. 이 일들이 다 지나가고 훌륭하게 자라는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용기 가지시기 바랄게요.